오늘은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성경은 소위 믿음이 좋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빠질 수 있는 무서운 함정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바로 의인의식입니다. 의인의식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은 모든 문제를 내가 아닌 남에게서 찾으려고 합니다. 모든 문제를 안이 아니라 밖에서 찾으려고 합니다. 왜 그렇게 할까요? 나는 문제가 없고 문제는 다른 사람에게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안에는 문제가 없고 문제는 다 저 밖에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어떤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을 자기 자신에게는 적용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특별히 죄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때 전혀 놀라지 않아요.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도 눈 하나 깜빡하지 않습니다. 나를 향한 말씀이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지요. 의인의식에 사로잡힌 사람들의 문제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죄 이야기가 전부 남의 이야기로만 들리기 때문에 평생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제대로 무릎을 꿇지 못합니다. 회개와 사죄의 은총이 없는 무덤덤한 종교 생활을 하기가 쉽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향해 성경은 이렇게 외칩니다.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어쩌면 이것이 또 다른 의미의 저주요 심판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설교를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내가 돌아가야 한다는 생각이 드십니까? 아니면 저 세상에 있는 불신자들이 빨리 돌아와야 한다라는 생각이 드십니까? 아마 대부분 생각이 후자에 있을 겁니다. 그래서 입으로는 아멘을 하면서도 하나님께로 돌아갈 마음을 먹지 않는 거지요. 회개의 반응이 일어나지 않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으로부터 백 미터가 떨어져 있든 백 킬로미터가 떨어져 있든 돌아와야 하는 것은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말씀은 나를 향한 말씀, 나를 변화시키는 말씀이 되어야 합니다. 매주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로 들려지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이야기로 들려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의인의식에 사로잡힌 사람들은 어떤 특징을 보여줄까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 사람들은 남을 쉽게 판단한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로마서 이 장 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의인의식에 깊이 사로잡힌 사람일수록 남의 허물을 잘 봅니다. 그리고 남의 허물에 아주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남의 허물을 지적하는 당사자에게도 자신이 보지 못하는 수많은 허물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들키지 않았을 뿐이고 드러나지 않았을 뿐이지 그렇게 판단하는 자신에게도 동일한 문제가 숨겨져 있다는 거죠. 다른 사람의 음행을 욕하면서도 자기 마음속에는 음란한 생각들이 가득해요. 다른 사람들의 욕심을 나무라면서도 자기 마음속에는 탐심이 가득한 것입니다. 그래서 보는 사람들이 있을 때에는 아닌 것처럼 자기는 그런 문제와 아무런 상관없는 사람인 것처럼 행동을 하다가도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을 때에는 동일한 죄에 빠져 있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 어떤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나요? 누가복음 육 장 사십이 절 말씀을 보실까요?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면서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형제여 나로 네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할 수 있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라. 그 후에야 네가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리라. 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나무라기 전에 내 눈 속에 박혀있는 들보를 먼저 빼어낼 수 있는 지혜로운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이 절 말씀을 읽어봅니다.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여러분, 여기 진리대로에 한번 동그라미를 쳐볼까요? 우리가 의인의식에 사로잡혀 있으면 안 되는 결정적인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진리대로 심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진리대로 심판한다는 말의 의미가 뭘까요? 어, 신학자 크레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진리란 현상의 기초가 되는 저변의 실체이다. 말이 좀 어렵죠? 그림을 보면 조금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우리 흔히 빙산의 일각이라는 말을 하잖아요. 드러난 빙산의 모습이 있지만 그러나 그 밑에는 어마어마한 것이 바닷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드러나 있는 그 빙산의 일각, 그것이 드러난 현상이라면 밑에 감추어져 있는 것이 저변의 실체라고 볼 수 있어요. 또 다른 그림을 보면 이해가 빠를 거예요. 어떤 그림인지 여러분 느껴지시나요? 예, 양의 탈을 쓰고 있는 늑대입니다. 드러난 현상은 뭘까요? 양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그 저변의 실체는 뭐예요? 예, 호시탐탐 양을 잡아먹으려고 하는 늑대가 그 실체인 거죠.
그러니까 진리란 뭐냐? 진리란 밖으로 드러나 있는 어떤 현상적인 것이 아니라 그 기초가 되는 숨어있는 실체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하나님이 진리대로 심판하신다는 말씀의 의미를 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유대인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우상숭배를 하지 않았습니다. 성적으로 문란한 삶을 살지도 않았고 부도덕한 행위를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스스로 이방인들과 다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드러난 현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는 저변의 실체는 달랐어요. 그들 속에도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더 사랑하는 우상 숭배가 있었고 음란한 생각과 탐욕이 가득 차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진리대로 심판하신다는 것은 겉으로 드러난 현상만으로 그들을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저변의 실체로 그들을 심판하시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는 것이지요. 삼 절을 볼까요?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피할 수 있다는 겁니까? 없다는 겁니까? 예, 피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잘 알아도 그걸로 설교를 하고 그걸로 가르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같은 일을 저지르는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읽어봅니다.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여러분, 하나님은 인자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용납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길이 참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이 영원하진 않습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누리기 위해 버려야 되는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첫 번째가 고집이라는 거고요. 두 번째가 회개하지 않는 마음이라는 겁니다. 고집이 뭡니까? 거부하는 마음이에요. 불순종하는 마음이에요. 이 고집이 발전하면 교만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올바른 것을 고수할 때 그것을 고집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의지라고 부릅니다. 틀린 것을 끝까지 옳다고 붙들고 있을 때 그걸 고집이라고 합니다. 이런 사람일수록 자존심이 아주 강합니다. 자기 의가 아주 강해요. 잘못했으면 잘못했다고 말하면 되는데 그 말을 못합니다. 그래서 회개의 자리로 가지 않는 것이지요. 결국 고집과 회개하지 않는 그 마음이 망하게 되는 지름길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출애굽기를 읽어보면 출애굽 당시에 애굽의 재앙이 열 가지나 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렇게 많은 재앙이 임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이유는 바로 왕의 고집과 회개하지 않는 마음 때문입니다. 나는 저와 여러분이 이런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이사야서 일 장 오 절 육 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거기 보면 고집이 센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패역을 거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거늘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부드럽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하느냐? 여러분, 이런 소리 듣기 전에 마음을 돌이켜 회개할 줄 아는 지혜로운 사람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육 절 말씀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자, 여기도 행한 대로에 한번 동그라미를 쳐보시겠어요? 하나님은 첫째, 진리대로 판단하십니다. 그리고 둘째, 행한 대로 보응하십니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이 납니다. 여러분이 무엇을 심든지 심은 대로 거두게 될 것입니다. 내가 지금 무엇을 심고 있는지는 누가 가장 잘 알까요? 예, 누구보다 나 자신이 가장 잘 압니다. 여러분은 숨어서 했겠지만, 여러분은 마음속으로만 했을지도 모르지만 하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셔요. 그리고 행한 대로 갚아주십니다. 칠 절, 팔 절을 보겠습니다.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참고 선을 행하면 무엇을 거두고? 영생을 거두고, 진리를 따르지 않고 불의를 따라가면 진노와 분노를 거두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일에는 결코 예외가 없습니다. 구 절 십 절입니다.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하나님 앞에서는 그 사람의 명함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유대인이냐 헬라인이냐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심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도 죄인입니다. 지금까지 운이 좋아서 들키지 않았을 뿐 내게도 죄 지을 가능성이 항상 도사리고 있으며 또 마음으로 행위로 수많은 죄를 지어왔습니다. 나를 이 죄에서 건져 주십시오. 여러분, 이 겸손한 기도를 드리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원해요. 여러분, 기억합시다. 하나님 앞에서는 그 사람의 명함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 그래요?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십일 절을 볼게요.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않으십니다. 그렇다면 뭘 보시죠? 예, 중심을 보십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말씀처럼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그래서 진리대로 판단하시고 행한 대로 보응하십니다. 그 주님 앞에서는 율법을 가졌느냐 가지지 않았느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을 행하느냐 행하지 않느냐에 있습니다. 십이 절을 볼까요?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는 하나님 앞에 서는 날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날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이 두 가지 사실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날이 왔을 때 율법을 알고 있었다라는 것이 과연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하면 그 자체로는 아무런 유익이 없습니다. 율법이 없는 자, 이방인들은 율법 없이 망하게 되고 율법을 가진 자, 유대인들은 율법으로 심판을 받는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자, 그렇다면 율법을 가진 자들의 심판의 기준이 뭘까요? 그것은 바로 행함입니다. 알고 있는 율법대로 살았느냐가 심판의 기준이지요. 십삼 절이 그 말씀을 들려주고 있어요. 그렇다면 율법이 없는 이방인들의 심판의 기준은 뭘까요? 바로 양심입니다. 마음의 율법인 양심을 지키고 살았느냐, 그것이 기준이라고 십사 절, 십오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먼저 십삼 절 말씀을 읽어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여기 두 사람이 나오죠. 율법을 듣는 자와 율법을 행하는 자. 여러분, 설교를 들었다고 안심하지 마십시오. 성경을 좀 안다고 자만하지 마십시오. 듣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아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믿고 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뭐 하는 자는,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여러분, 말씀을 듣는 데 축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듣고 행하는 데 축복이 있습니다. 교회를 나오는 데 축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 데 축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밖에 있는 불신자들도 복음을 들어야 하겠지만 교회 안에 들어온 신자들도 다시 복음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듣고 행하는 지혜로운 신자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을 이어서 읽어볼게요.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율법을 모르는 이방인의 마음에도 율법이 있습니다. 무엇이 율법이라고요? 양심이 율법 노릇을 한다고 말씀합니다. 우리 양심의 가장 큰 기능이 뭐냐? 바로 우리가 죄를 짓지 못하도록 막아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불신자들의 마음 속에서는 제 기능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죄를 지으면 지을수록 양심의 기능이 무디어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바로 그 무디어진 양심이 증거가 되어서 그들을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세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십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여기도 은밀한 것에 한번 동그라미를 쳐봅시다. 하나님이 어떻게 심판하신다고요? 첫째, 진리대로 판단하시고, 둘째, 행한 대로 보응하시고, 셋째, 은밀한 것까지 심판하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교회에 나온다고 해서 안심하면 안 돼요. 도덕적으로 남들보다 좀 착하게 살았다고 안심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기준으로 볼 때에는 심판대를 피해갈 수 있는 사람이 있다 없다? 없어요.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뭐라고 말했습니까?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여러분, 이것이 우리 인간의 실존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겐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겐 십자가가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이제 더 이상 외면하지 마십시오. 피해 다니지 마십시오. 심판의 칼날을 다른 사람에게로만 돌리지 마십시오. 복음 앞에, 진리 앞에 당당히 서십시오. 고집과 회개하지 않는 그 마음을 버리고 통회하고 자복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으로 나오십시오. 십자가의 주님을 뜨겁게 만나십시오. 오늘은 대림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이 뜻깊은 절기에 내 마음속에 임하시는 주님의 영광을 다시금 경험함으로 내 생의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서는 그날에 두려운 심판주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내 아버지로 그분을 만나서 그 품에 안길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